그 이 문제 형태가 요즘에 두 가지로 나오는데 아마 삼 점짜리 이게 주관식 앞에서 삼 점짜리 나오거나 아니면 진짜 어렵게 십오 번 정도로 나온단 말이야. 그래서 일단 나는 내가 좀 조언하고 싶은 건 십오 번 정도로 나오면 제껴. 제끼고 딴 거 다 풀고 난 다음에 좀 차분하게 풀어. 이걸 좀 시간이 많이 걸리거든. 근데 삼 번 정도 나오면 무조건 풀어야 돼. 근데 삼 번 정도 만약에 그 삼 점짜리 나오면 이 형태 아니면 오늘 풀었던 그 형태밖에 안 나와. 그러니까 그거 두 개만 할 줄 알면 되니까 내가 일부러 그게 나오면 건지라고 낸 문제야. 알겠지? 시작할게. 제발. 어렵잖아. 에이 원이 오잖아. 그럼 봐봐. 야, 이를 대입하잖아. 그러면 잘 들어. 에이 투를 구하는데 n을 물어본 게 아니고 에이엔을 물어봤다고. 그러면 에이 원이라는 건 오니까 홀수잖아. 그럼 얘를 써야지. 그래서 오를 대입해주면 에이 투라는 건 십육이라고. 다음 에이 쓰리를 구해. 에이 쓰리라는 건 에이 투가 지금 짝수잖아. 짝수 십육. 그러면 반으로 나눌래. 팔. 그러면 에이 포도 짝수니까 짝수니까 반 나눠. 에이 파이브도 짝수니까 반 나눠. 에이 식스도 반 나눠. 일 되겠지. 근데 이제 홀수 나왔으니까 에이 육이 홀수라면 에이 칠이라는 건 일을 대입해서 에이 칠이 사 되겠지. 그럼 또 반 나눠. 에이 팔이 이야. 또 반 나눠. 에이 구가 일이지. 끝났네. 음. 그러면 어차피 이게 반복된다라는 건 보일 거란 말이야. 그럼 대입해 이제. 마이너스 일의 오 승 마이너스 일이지. 마이너스 일의 십육 승 일이지. 마이너스 일의 팔이지. 일. 그럼 봐. 이제 다 일 똑같이. 마이너스 일의 사지. 일 되고 이 되고 일. 마이너스 일의 일 승 일 마이너스 일. 그러면 세 개씩 묶었을 때 처음부터 끝까지 싹 다 일이라는 걸 알 수 있단 말이야. 일, 일. 그러니까 일이 열 개 만들어지니까 십이 바로 정답이 되겠지. 됐니? 이거밖에 안 나? 이거하고 그거 다른 거.